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준석 1,000원의 기적 외치나 인터넷당이 시대적 요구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준석이 그동안 당에서 이제 징계를 받았죠. 그리고 나서 당원 가입하기 좋은 토요일 저녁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1,000원의 당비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사흘 만에 침묵 깬 이준석 당원 가입하기 좋은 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 달에 당비 1,000원 납부 약정하면 3개월 뒤 책임 당원이 돼서 국힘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다. 3분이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온라인 입당 홈페이지 링크를 첨부했다라는 거죠. 네, 1,000원의 기적이죠. 이게 한 달에 당비 1,000원 납부 약정하면 3개월 뒤 책임당원이 돼서 국힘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고, 국민들은 지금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네, 이럴 때 1,000원의 기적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인터넷 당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00원을 내는, 네, 1,000원의 당비를 내는 인터넷 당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전금, 특활비, 국회의원 특권을 폐지할 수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은 제3의 정당밖에 없어요. 국힘이나 민주당은 절대 그 소리 못 냅니다. 그것이 없으면 자기들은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망하지 않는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사업을 정당 보조금을 가지고 계속 돈을 지원받으니까 망하지 않는 사업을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인터넷 당을 창당해서 인터넷 당을 통하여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 선거 보전금, 특활비 없는, 국회의원 특권이 없는 그러한 순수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준석이 1,000원씩 3개월 책임당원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1,000원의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인터넷 당을 창당할 뭐 정당 이름이야 뭐 국민권익당이 되든 국민주권당이 되든 뭐 다양한 당명이 가능하겠지만 인터넷 당 형태로 운영을 하는 거죠. 인터넷 당. 그래서 인터넷 당이 움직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원씩 회비를 내는, 그래서 처음에 이러한 단체를 만들어서 정당으로 향해 나가는 인터넷 당. 그래서 1,000원씩 10명이면 10,000원이고 100명이면 10만 원이고 1,000명이면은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그러니까 당사가 없는 인터넷 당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죠. 네, 그리고 10,000명이면은 1억입니다. 1억. 충분히 운영을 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1,000원씩 내가지고 10,000명이 모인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혁명은 시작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어나야 된다. 저는 제 개인이 혼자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하는 건 아무 의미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3명, 5명, 7명 이런 식으로 모여가지고 인터넷에서 모여서 인터넷 땅의 목소리, 인터넷 땅 깃발을 든다면 충분히 10,000명이 모여가지고 한 달에 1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가지고 이 나라를 바꿀 수 있는 1,000원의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깃발을 들기를 바랍니다.